광주시가 현대백화점그룹의 더현대 광주 복합쇼핑몰 사업계획서를 접수받아 원본을 시 홈페이지에 공개했습니다. 현대백화점그룹은 더현대 광주를 더현대 서울의 1.5배에 달하는 규모로 건설하고 국내 최대 규모의 명품관, 미식문화공간 등을 조성해 관광과 문화예술, 여가, 쇼핑을 융합한 복합몰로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오는 29일 신활력 행정협의체를 개최해 현대 관계자의 사업계획 설명을 듣고 질의응답을 진행한 후 본격적으로 검토할 계획입니다.
우리 시는 광주 복합 쇼핑몰 유치와 관련한 모든 과정을 투명하고 신속히 시민에게 공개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민 시의회 의견을 수렴하여 이를 반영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복합 쇼핑몰 유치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본격 추진 단계에서 도시계획, 건축 허가 등의 행정 절차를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지역 상생 방안 마련, 국비사업 발굴 TF를 가동할 방침입니다. 한편 광주 신세계도 스타필드 건립에 앞서 백화점 확장 개발안을 담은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